있잖아요.
네.
어느 곳이나. 네. 그러면 그 터주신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음. 업종이 있잖아요.
네.
그게 또 안 맞아서 안 되는 경우도 있,
그렇죠. 예, 어, 엄청 많죠. 어, 쉽게 말해서 이분은 터주가 할머니잖아요.
네네.
이분 사주가 할머니하고 되게 잘 맞아요. 남자인데도.
음.
그러니까 여기, 여기가 돈을 많이 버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. 아, 어, 어디 가서 이렇게 물어보면 누가 뭐 여기 들어가면 뭐 돈 많이 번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. 근데 내가 주소를 보면요, 들어가지도 마야 돼요. 망할 터입니다. 망할 터. 터주신이 별 볼 일 없어요. 이게 터주신이 이렇게 할머니가 됐든 할아버지가 장군이 됐든 분명히 이렇게 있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내 눈에 보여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약속을 해야 됩니다. 이거 없이는 내가 성공할 그 확률이 작아요. 내 손발만 내가 고달프지 돈은 못 버는 거예요. 어. 자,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.